음, 저기 저기. 음.
얘 뭐하는 줄 알아? 목마르다니까 쌍화탕 마시고.
이거 좀.
아, 이거 하면 되나?
딴딴. 어.
어, 세한 오빠가 직접 구부러졌어.
오, 보글보글.
센스 있는 남자야.
센서.
왜 세 개야?
독일 몇 시냐?
요즘에는 다
아침이야 지금 아침.
어, 화상에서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하자. 오빠 해줘.
지금 지금 같이? 어, 우리 하자.
우와.
케이크하고 케이크하고
우와, 너무 좋습니다. 네, 노래 끄자 그냥.
이다.
배운 사람이야.
역시. 오빠. 아, 또 마의 손이야 마.
어이.
왜 서른밖에 안 됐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 불어라.
뭔 말이야? 불어라. 이거 뭔 말이야?
짠! 짠! 생일 축하해. 우승 축하해.
마음의 우승이었어.
그래, 난 일 등이었어.
음.
가사 까먹었다.
뭐야 이 화음은 맞는데?
아, 내가 화음도 되게 좋아해.
어, 절대음감.
화음 마니아야, 알지?
찍은 거야?
비디오 같은데.
아, 비디오야.
비디오야? 아.
아, 오빠 뭐 하세요? 그만해, 그만해.
오빠 이거를 이렇게.
맞아. 그게 가위야?
지금 다 남.
있어 소중한 걸 몰랐어. 언제나 나와. 금지.
어제 어제 그 카페 태연이가 골랐잖아.
이거 좀 따라주면 안 될까?
아.
너 혼자 먹어.
어, 삶의 현장.
아, 이게
좋은데.
네. 돼요.
해야 돼. 자, 형 앞으로.
한 번 더. 자, 잘해요.
자, 하나, 둘, 셋.
컷, 컷.
뭐야? 황리단 길이야?
완전 뭐야? 핫. 우와. 우와.
아, 근데 여기 지오디 노래가 진짜 희한하.